안녕하세요. 파고다인천끝토익 RC 마스터 이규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준비했냐면요. 저희 끝토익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저희 학생들이 말할 때 공부했을 때 가장 빨리 점수가 나왔다라는 저희 보장반에 대해서 언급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요. 결과물이 제일 중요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가장 최근 저희 학생들이 받았던 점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우리 보장반을 듣게 되면 요 정도의 점수를 얻을 수 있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여기서 하나만 좀 언급을 하고 넘어가면 요건데요. 요 학생인데 요 학생은 저한테 3달을 들었어요. 3달. 왜 보장반이 한 달짜리인데 왜 3달이냐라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요. 처음에 600반에 2달 반을 이제 들었어요. 근데 듣다가 이게 보장반이라는 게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아, 보장반에 이런 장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학생이 아, 저 옮기면 안 됩니까 해서 두 달째에는 보장반으로 와서 600 보장반을 듣고 765점. 일반 학생들이 공부하기 위해서 이때 600반에서 받는 점수치고는 상당히 높았어요. 물론 정말 열심히 했던 학생입니다. 그럼 이제 600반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달에 이제 800 보장반에서 열심히 해서 870점을 얻었어요. 여러분이 이 점수를 통해서 아, 나도 보장 공부를 하면 요 정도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드시죠? 아마 그 정도의 여러분이 이렇게 이제 임팩트 있게 결과물을 어때요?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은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보장반에서도 물론 이제 카톡이라든지 아니면 1대1 상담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여러분 이제 그 단체 스터디 아시죠? 그룹 스터디 같은 거, 그룹 스터디 같은 거 다 똑같이 있는데요. 저희 보장반만 특별히 갖고 있는 게 추가 1000분짜리 실전 기출문제 풀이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매일 50분씩 저희가 수업 외적으로 50분씩 이렇게 하루는 RC, 하루는 LC 이렇게 교차적으로 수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냥 다른 문제 말고요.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이 이론을 이제 하고 나서 수업 시간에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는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학생들하고 저희가 간담회를 했을 때 항상 아, 이게 최고로 좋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 부분을 조금 기억해 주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중요했던 포인트를 마무리를 하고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는 게 아, 선생님이 가르치는 수업의 특징이 뭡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600반이에요. 저희 600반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몇 년 동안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직 학생들이 부족했던 부분들이 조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하게 문제풀이로만 가지는 않고요. 이론의 중점을 우선 둡니다. 이론을 한 6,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4 정도로 둬요. 단 6시간에 저희는 어려운 문법 말고요. 쉬운 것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기출문제를 푸는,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만 가장 쉽게 이해를 하려고 제가 이해시키기 위해서 강의를 해요. 이제 학생들이 느끼 아, 선생님 수업은 조금 이렇게 이해하기가 좀 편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론만 가지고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기출 위주로만 600반에서는 문제풀이를 해요. 이제 막바지 이제 3주차나 4주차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어려운 문제도 다루지만 처음에는 기본기를 다지는데 충분한 시간을 할애한다라는 거. 그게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저희 800보장반이에요. 800반에 오는 학생들은 600반을 마치고 오거나 이제 다른 반에서 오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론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아니면 바로 800반에 처음 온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론을 다루기는 다뤄요. 단 장황하게 아니면 이제 뭐 이런 쉬운 이론들 이런 걸 다루는 건 아니고요. 시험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문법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최대한 심플하게 다뤄요. 그래서 저희가 50분의 수업에서 10분에서 15분, 물론 이제 단원에 따라서는 20분이 넘어갈 때도 있긴 합니다만 보통은 그 시간 안에서 이론을 다룹니다. 나머지는 다 문제풀이 형태예요. 저희 반 800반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문제를 풀지 않고요. 미리 풀어오시면 풀이를 통해서만 어때요? 수업이 이루어져요. 안 그래도 수업 시간이 짧다 보니까 풀고 나서 풀이가 이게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희 반에서 조금 특정된 장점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강의에 대한 특징들에 대한 설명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마 지금쯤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할 거예요. 아니, 선생님이 수업하시는 방식이 도대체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문제 두 문제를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혹시 보고 계시면 이렇게 포즈 버튼 딱 누르시고 그냥 보지 마시고 한번 그래도 한번 풀어보세요. 풀고 나서 봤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바로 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문제 풀 때 항상 제일 먼저 어디 봐야 돼요? 그렇죠. 보기를 보라 그래요. 보기를 보면서 꼭 유형을 찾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해석해서 풀어야 돼. 아니면 구조적으로 풀어야 돼. 이런 거 있죠. 이렇게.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문제를 딱 봤을 때 이거 어떤 문제예요? 그렇죠. 해석은 아니고 그렇죠. 구조 문제죠 라고 생각하죠. 제가 이 문제를 준비할 때 단순 구조로만 준비를 할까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 문제를 준비를 할까 하다가 너무 쉬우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높여봤어요. 자, 보시면 우선 보기를 본 상태고 밑줄을 가서 봤을 때 맨 앞에 밑줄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제일 앞에는 뭐예요? 주어 자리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여러분 지금 누군가 그래요. 선생님 명령문 같은 거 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제가 보기를 보면서 이미 보기를 봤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그러면서 동사가 없다라는 걸 판단해버렸기 때문에 단순하게 여기는 맨 앞에는 주어 자리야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면 주어의 품사는? 그렇죠. 무조건 명사예요. 그래서 이제 뭘 찾아요? 명사를 찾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소거를 그려준단 말이죠. C번은 명사가 아니라 분사죠. 그러면 이제 A, B, D가 여러분이 보통 느끼기에 명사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면 entering 있죠. 보통 요거 물어보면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동명사라고 그래요.
근데 동명사도 명사라서 주어 자리에 분명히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왜 답이 아니야? 그렇죠. 얘 같은 경우는 바로 버리면서 제가 할 거거든요. 왜? 그렇죠. 동사라면 보통 목적어를 가져요. 그래서 동명사도 또한 목적어를 갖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수적으로 붙어 있었어야 돼요. 명사가. 근데 없기 때문에 소거해버리시면. 그러면 정답은 A, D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처음에 기본 난이도가 낮은 문제를 선택했다면 정답은 A나 D에서 포인트를 딱 주면서 끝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조금 더 높였다고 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명사가 두 개가 나와 있잖아요. 그럼 이건 무슨 문제? 그렇죠. 문법적으로 따지거나 그렇죠. 어휘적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였어요. 근데 여기서는 문법적으로는 지금 풀 수가 없는 게 얘가 불가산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가산이에요. 그래서 가산명사가 나올 때는 단독으로가 쓰일 수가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관사가 있거나 복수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그 부분이 충돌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알고 있었으면 당연히 바로 뭐예요? 아, 이건 문법적으로 못 풀어. 그래서 이건 뭐예요? 어휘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문제 포인트가 구조에서 어휘까지 나가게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휘적으로 풀어야 돼. 그럼 뭐 해야 돼? 해석을 했어야 되겠죠. 자, entrance는 입구나 입장이에요. 여기에다 쓸게요. 입구나 입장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엔트리는 여러분 혹시 엔트리 하면 생각나는 거 뭐 있으세요? 그렇죠. 축구하면, 그렇죠. 축구하면 뭐가 있어요? 오늘의 엔트리를 발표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게 출전 선수예요. 출전 선수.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시험에는 entrance가 정답인 것보다 맨날 엔트리가 나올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선 요게 조금 특이한 단어이기 때문에 포인트 딱 잡고 들어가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서 들어가면 되는데 길게 멀리까지 가지 않고도요. 여기서 끝나요. 컨테스트가 우리가 말로 하면 대회예요. 대회. 그러니까 competition 이런 거 있잖아요. 대회. 그러면 대회를 사진전이잖아요. 일종의. 그러면 사진전을 위한 입장이겠어요? 아니면 출전 선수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물론 여러분 여기서는 약간의 응용이 필요하죠. 출전 선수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회니까 뭐예요? 미술 사진이니까 사진 같은 거 어때요? 출품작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뭐일 수밖에 없다? B, D번일 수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이해되셨을까요? 저희가 600반에서 보통 이렇게 기본 타입부터 시작을 하면서 어휘까지 넘어가는 형태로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2번이에요. 2번은 보자마자 역시나 무슨 문제처럼 보여요? 그렇죠. 품사 문제처럼 보여요. 그래서 단순하게 우선 품사 자리부터 판단하는 게 우선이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까는 1번에서는 맨 앞에 있어서 쉬웠는데 이번에는 어때요? 중간에 껴있잖아요. 확인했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previous라는 형용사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익스피리언스라는 뭐가 보여요? 명사 보이세요? 그럼 명사 앞에 뭐 써요? 형용사 쓰죠. 그렇죠? 근데 형용사가 앞에 있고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면 이제 궁금증이 생겨요. 여러분, 형용사가 과연 형용사, 형용사가 오고 명사 오리 되나요? 라는 게 이제 궁금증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형용사가 두 개가 나란히 와도 상관이 없어요. 둘 다 명사를 꾸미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형용사가 당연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 부분이 조금 혼란스러우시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가 어떤 좋아하는 사람을 묘사할 때 한 단어로 묘사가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이쁘고 귀엽고 아름다운 아이유 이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 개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구나라는 거 이제 오늘 딱 처음 배운 걸로 딱 머릿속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형용사 선택해 보세요. 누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managerial 부사 보이시죠? 그래서 부사는 지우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어때요? manageable 부사 지우죠. 뜻은 아직 판단이 안 돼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형용사가 이렇게 두 개. 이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제 준비를 해서 공부하셨다면 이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비교하는 걸 많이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Managerial은 어떤 뜻이냐면 관리의란 뜻이에요. 관리의. 얘는 말 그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관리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able이 붙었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할 수 있는. 근데 시험에는 요건 잘 안 나와. 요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관리직 경험 이렇게 해가지고 managerial experience 아니면 어때요? managerial position 할 때 나오는 형태예요. 그래서 정답은 뭐가? B번이 정답. 요렇게까지. 요렇게까지 이제 딱 수업을 해요, 저희가. 근데 여기서 800반은 더 나아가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한정된 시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 우리는 추가적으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또 공부를 해요. 그게 800반에서는 꼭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제일 처음에 require가 나오게 되면 require 목적어 to do. 요건 많이 나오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잊지 말아야 되는 요거 플러스 있죠. 얘가 전치사가 돼요. 플러스는 품사가 되게 여러 개가 많이 되는데 토익에서 보통 나올 때 특이하게 나오는 문제는 전치사 문제예요. 그래서 뒤에 전치사 뒤에 명사꼴이 왔던 형태였거든요. 그게 포인트. 그래서 요걸 공부를 미리 해놔야 다음에 혹시 시험에 나왔을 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나 여기 preferably 보이세요? 우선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나와서 딱 끝난 상태에서 들어갔죠. 근데 여기 온 거 보여요? 얘가? 그렇죠. 만약에 여기 밑줄 쳤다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여기 전치사 뒤에 명사, 전명구라고 들어보셨죠? 전명구는 수식어 기능하니까 요거를 지운단 말이죠. 그럼 여기 밑줄 쳤으면 뭐 썼겠어요? 당연히 그렇죠. 부사를 썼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는 부사 자리하고 조금 차이점이 있다 보니까 많이 놓치더라고요. 이제 저번 달에 시험에 나왔을 때도 요 preferably가 정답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때는 의미 문제로 나왔어. 어휘 문제로. 얘가 이왕이면이란 뜻이에요. 이왕이면. 그래서 그 포지션은 뭐를 요구해요? 대학 학위를 요구하죠. 또한 이전 경험. 이왕이면 어디에서? 패스트푸드 분야에서의 경험을 원하는 거니까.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800반에서는 추가적인 부분 외적으로 이렇게 문장에서 분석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공부까지 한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을까요? 두 문제 간단하게 풀어보셨는데 저의 이제 수업에 대한 특성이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두 문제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끝토익의 장점에 대해서만 딱 언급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점수와 후기로 증명이 됐다라는 거.
그래서 저희가 자랑이기도 합니다만 우선 인천에서 수강생 수 1위, 그 다음에 만족도도 1위, 후기도 1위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저희 파트너가 이제 3년 이상이 되다 보니까 환상의 팀워크를 이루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에게 이제 관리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효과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반이 조금 마음에 드신다고 하신다면 마음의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하는 각오를 가지고 저희 강의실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강의실에서 뵐게요.